중국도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고령화가 먼저 왔고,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이 고령화 왔고, 중국은 워낙 인구가 많잖아요. 이것은 쉽게 말해서 고령 인구가 엄청 많아질 건데, 그럼 여기에서 어떤 시장이 만들어질까? 이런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중국이 고령화 반열에 올라온 거잖아요. 고령층이 소비 여력이 좀 있죠. 인구 내수 소비를 볼 때 인구 고령화를 관심 있게 보셔야 되냐면, 한국의 화장품을 예로 들면 십 년 전에 엄청나게 잘 팔리고 칠, 팔 년 전에도 잘 팔렸잖아요. 그 이유가 있었어요. 뭐냐면 중국의 여성들이 일터에 나가기 시작하면서 화장품이 잘 팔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인구의 변화가 있거든요. 서비스 산업이 활성화된 거네요. 손님을 상대하니까 좀 깔끔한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큰 흐름이 있었어요. 인구 변화의 흐름에 내수를 읽을 수 있다고. 그런데 지금의 중국의 내수의 가장 큰 흐름은 고령화다. 고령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미국에서 일단 베이비붐도 마찬가지로 있지 않습니까? 일단 일 차 베이비붐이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오십팔 년까지 일 차 베이비붐인데 여기서 일억 명이 이제 본격적으로 고령화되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차 베이비붐이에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이 차 베이비붐인데 이 삼억 명의 인구가 이제 고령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인구가 지금 예순 살이 넘어가고 있잖아요. 예순 살이 넘어가면 뭐가 제일 걱정되는지 아세요? 건강이요? 그렇죠. 일 순위가 건강이에요. 왜냐하면 전형적으로 여성도 그렇지만 남성도 그렇고 갱년기가 넘어가고 그 다음에 남성도 체력이 갑자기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육십 세에서 칠십 세는 좀 달라요. 그때는 이제 익숙하게 되니까 익숙하게 그걸 받아들이죠. 그런데 오십 대에서 육십 세 되면 그것에 대해서 충격을 받아요. 그러면 뭔가를 해요. 운동을 한다든지 건강식품을 먹는다든지 돈을 쓴다. 그렇죠. 맞죠. 그래서 실버 산업이라고 하는 핵심은 사실은 타겟층이 누구냐면 아주 고령 세대가 아니에요. 오십 대, 육십 대입니다. 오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예요. 여기가 실버 산업의 핵심이에요. 그러겠네요. 그래서 이 이 차 베이비붐 세대, 즉 삼억 명이 이 단계에 돌입하는 단계예요. 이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수 있다. 그래서 다음 표를 보시면 어쨌든 시장 규모의 성장 추이를 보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 거예요. 향후 한 오 년간 이 배 정도 증가할 수 있는데 인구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일 차적으로. 그러니까 고령화로 삼억 명이 확 늘었으니까 산업이 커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이제는 쉽게 말해서 이제는 뭔가 나의 건강에 걱정하고 운동도 하고 뭐 조깅도 하고 뭐도 사고 이렇게 소비한단 말이죠. 사실 정부에서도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내수 소비를 진작해야 되니까 부추길 가능성이 있고 지원해줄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나이 들면 돈을 어디다 쓸까? 이걸 고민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조사해 봤더니 다음 표를 보시면 일단 절대 규모가 식품이 가장 많아요. 그러면 오십 대 넘어가서 그동안 먹던 것, 라면을 계속 먹을까? 그건 아니죠. 같은 식품의 바운더리인데 식품의 종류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입맛도 바뀌고 그리고 이제 건강을 좀 생각하는 약간 설탕 들어간 것 조금 덜 먹게 되고 육십 세가 넘어서도 계속 라면 먹나요? 사발면 먹어요? 그렇진 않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예를 들어서 초코파이는 이제 덜 팔리겠지요. 젊었을 때 먹는 거고. 그러면 이제 초코파이 안 먹는 대신 뭘 먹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뭘 먹을까? 뭐를 관심 가질까 이거예요. 이게 핵심이요. 이렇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돈을 쓰는데 내 소득에서 사 먹는데 쓰는데 그런데 예전엔 라면 먹다가 그 라면이 뭘로 바뀌게 될까가 사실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건 이거예요. 건강기능식품. 이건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반추하시면 돼요. 저는 한 번도 비타민 먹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오십 대가 넘어가는 순간 비타민을 먹기 시작하거든요. 눈에 좋은 거 먹으라고 하지요. 비타민 한 개 먹기 시작하니까 일 년 내에 다섯 개로 증가하더라고. 비타민이 비타민을 불러요. 비타민 먹다 보니까 야, 비타민 D도 먹어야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는 구회죽염도 먹어야지. 칼슘도 먹어야지 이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주목하는 건 이건 중국도 예외가 아니다. 사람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장이 굉장히 커질 수 있고 잘 보시면 건강기능식품의 소비자 연령층을 보면 어디가 훨씬 높습니까? 오십오 세, 육십사 세. 오십오 세, 육십사 세에 확 증가하죠. 그러다가 육십오 세 이상이면 다시 또 줄어요. 근데 어쨌든 이 삼억 명의 인구 이 차 베이비붐 세대가 본격적으로 고령화를 느끼기 시작할 때 이때 건기식의 소비자가 크게 증가할 수 있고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가능성이 있어요. 사실 건강기능식품의 주 소비자층이 오십 대, 육십 대거든요. 사실은 사십 대보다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 광고가 주로 건강기능식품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중국의 건강기능식품의 수입 동향을 한번 조사해 봤어요. 그랬더니 물론 여러 나라에서 건강기능식품을 수입해요, 중국이. 그런데 대한민국이 지금 전반적으로 성장세가 높아요. 연간에서 막 삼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해요. 이게 본격적으로 성장한다는 거죠. 근데 대한민국이 경쟁력이 있습니다. 왜냐면 가깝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이제 브랜드가 돼요. 중국에서 대한민국이 이 시장에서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잘 보시면 숫자가 굉장히 커지지 않습니까? 증가율이 높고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중국의 건강식품, 건강기능식품 시장, 그리고 그 안에서 대한민국의 성장, 이런 걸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한국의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는데 그 중에서 K건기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K식품, K엔터 다 들어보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K건기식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건기식 중에서도 뭘 보냐면 저희는 오디엠이라고 해서 대신 제조해주는 것, 옛날에 오이엠이 있었고 오디엠도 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회사들 보면 좋은 브랜드, 예를 들어서 직접 수출도 하거든요. 이런 회사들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콜마비앤에이치, 노바렉스, 코스맥스, 엠비티. 이 회사들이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중요한 것은 해외 건강기능식품 시장을 보시면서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경쟁도 심하지만 해외 수출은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해외 시장을 보는 거죠. 그건 마치 이런 거예요. 국내는 화장품 시장이 정체되어 있었는데 그런데 해외에서 성공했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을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어요. K건기식, 즉 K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흥미롭게 공부해 보시고요. 건강기능식품을 수출하는 한국의 회사들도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